샬롬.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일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차 안에서 아내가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하나님은 왜 남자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여자를 만들었을까요? 그러자 남편이 정색을 하며 대답했습니다. 그거야 당연하지. 하나님이 여자를 먼저 만들었어 봐. 남자 만드는 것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가슴은 넓게 해달라, 힘은 세게 해달라, 어디는 크게 해달라 등등 하나님을 얼마나 귀찮게 했겠어. 그렇습니다. 잔소리가 많기 때문입니다. 잔소리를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그 뜻은 이렇습니다. 쓸데없이 자질구레한 말을 늘어놓음이란 말입니다. 조언을 하려다가 감정이 격해지거나 서툰 표현 방식에 나타납니다. 부모님의 경우 자식을 걱정하는 마음이나 기대하는 마음, 자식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 등을 표현하는 데 서툴러 자기 입장에서는 부담될 수밖에 없는 말을 조언이라고 늘어놓게 되는 것입니다. 올바른 조언은 먼저 현재 상황의 문제점이나 입장 등을 인식하고, 둘째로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셋째로 원인을 제거하거나 개선되게 하는 방법을 생각하여 토론하고 대화하며, 문제점 그 자체보다는 원인에 대한 분석과 그에 대한 해결 방안을 상대에게 따뜻한 설득과 조언으로 제시하는 것일 것입니다. 잔소리보다는 조언으로 조화를 이루며 행복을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